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읽으신 예레미야 51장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50장부터, 오늘 본문은요 50장부터 51장까지 약 110절에 이르는 기나긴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예언을 최종적으로 또 마무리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는 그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이 무너질 것을 수차례 반복하면서 거듭 강조하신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모든 예언의 말씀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바벨론의 멸망 예고와 예언의 성취가 이루어진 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역사에 대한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사람에 따라 또 역사학자에 따라서 그 역사에 보는 관점이 전혀 달라집니다. 어떤 학자는 권력의 흥망을 그런 중심으로 역사를 보기도 하고, 어떤 학자는 인류의 문화, 그런 문화의 발전 과정을 통해서 인류 역사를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는 백성들은 오늘 본문과 또 성경의 말씀, 곧 예언의 말씀과 그 성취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역사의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역사가 움직인다는 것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에 대한 메시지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은 그 끝이 비참하고 허탄해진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사역의 도구로서 선택받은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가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 욕심을 쫓아서 행동했고 방탕함과 악행을 일삼은 대표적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바벨론이 한참 번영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하나님이 심판을 내렸고 그들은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그렇지만 완벽한 멸망, 파멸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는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은 비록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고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로 인하여 교만에 이르고 결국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셋째로는 역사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종결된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보아야 됩니다. 기독교는 시작과 종말 이 마지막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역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죠. 하나님으로 인해서 모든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는 또 장차 만물을 심판하심으로 모든 역사를 종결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의 멸망은 이에 대한 한편의 예가 됩니다. 사례가 되죠.
강대한 바벨론 제국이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갑작스럽게 무너졌던 것처럼 인간들이 이룩해 놓은 많은 것들, 문명과 제도, 문화와 업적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종말론적 심판에 의해서 마지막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본주의자들은요, 인간의 역사는 계속해서 지나고 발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왔고 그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성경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끝이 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토대로 우리 성도들, 믿는 백성들은 마음속으로 무엇을 다짐해야 됩니까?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그리고 심판주이시고 구원자이시고 능력자이시고 승리자이심을 우리는 인정해야 돼요. 우리에겐 이 인정함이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할 수 있냐면요, 이 인정함 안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냐면 이 하나님을 인정함으로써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교만이 언제 옵니까? 내가 피조물이라는 걸 잊어버렸을 때 교만함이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고 하나님이 주인인데 내가 내 삶의 주인인 것처럼 살기 시작할 때 이 교만이 싹 튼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지 못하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보았다면 피조물인 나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보았다면 죄인인 나를 보게 되는 거예요. 능력자이신 하나님을 보았다면 무능력한, 유한한, 한계 있는 나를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유한하고 무능력하고 한계가 있는 우리 스스로를 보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절대자의 필요성에 대해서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 또 그분의 말씀, 이 말씀 앞에서 날마다 그 말씀 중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다면 우리는 날마다 그 힘으로 인해서 새 힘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 충성되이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목적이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매일마다 하나님을 발견함으로써 오늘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오늘 어떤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야 되는가, 내 삶에 어떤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을 어떻게 드러내면서 살 수 있는가를 우리는 이 말씀 중에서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삶이 지금 너무 어려우세요? 마음이 낙심되어 있으십니까? 건강이 안 좋아서 힘드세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시는, 또 무너진 내 마음을 일으키시는, 실질적으로 육신의 육적인 질병도 깨끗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누리시는 오늘 아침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추상적이거나 상징적인 또 어떤 신화 속의 인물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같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실질적인 하나님인 겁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자마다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능력을 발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능력을 누리고 발휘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믿음 가지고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자세하게 좀 나눠보겠습니다.
이 45절과 46절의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백성아, 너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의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린 자가 다스린 자를 서로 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을 향한 심판에 찾아올 때에 지체하지 말고 너희는 그곳에서 나와라. 이스라엘의 실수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수는 거의 이런 데에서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 격변하는 시기, 무언가 변화가 강력한 그 시기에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라, 나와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격변화해서 정신없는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립니다. 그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때마다 시마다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 상황과 환경 속에서 잃어버립니다. 또 여러분, 사사기에 나오는 그 수많은 이야기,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시마다 잃어버리는 하나님, 그리고 용서하시는 하나님, 사사를 보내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사사를 보내신다는 게 무엇입니까? 여전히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걸 계속 보여주고 계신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믿는 백성들, 우리들도 그것을 매우 매우 매번 매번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코로나 시대로 돌입한 이후에 우리의 신앙이 이전과 같지 않다라고 여러분 스스로 판단되십니까? 그러면 우리도 이스라엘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시야를, 시선을 잃어버린 게 아닌가 다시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그 신앙생활은 과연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고 있는 신앙생활인지, 아니면 내가 이전부터 해온 관성대로 해오고 있는 것인지. 여러분, 이전 것은 이미 썩어서 없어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오늘의 새로운 우리의 하나님, 오늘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날마다 그 하나님을 발견해야 됩니다. 왜냐? 이전 것으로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 날마다 새로운 하나님을 만남으로, 새로운 능력으로, 새로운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나아갈 바를 알아내야 됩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알려주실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삶에 두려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 내가 그곳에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46절 보십시오. 너희의 마음을 나약하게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냥 그 말씀을 그대로 인지하고 받아들이면 돼요. 상황 가운데서, 환경 가운데서, 격변하는 그 순간 가운데서 우리는 마음을 잃지 않고 이 말씀을 기억하면 됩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구나.
오늘 하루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상황과 환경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강건하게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본문 말씀 53절, 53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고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킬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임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이 당시에 바벨론은요, 높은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두 겹으로 그 성벽과 강이 이루어져 있었어요. 성벽과 함께 주변이 물로 쌓여 있어서 완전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런 인공 운하로, 주로 인공 운하로 된 그 지역은요, 자연스럽게 형성된 게 아니죠. 누군가가 만들었을 텐데 그런 것들을 누가 감당했습니까? 주로 전쟁의 포로가 된 그들이 강제 노역으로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들은 이런 환경으로 더 많은 재물을 쌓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그로 인해서 그들의 제국은 영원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바벨론을 멸망시킬 사람들을 보내신다라고 오늘 53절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인생의 높은 업적을 쌓았더라도요, 그것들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우리는 날마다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자기가 자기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교만입니다. 바벨론이 그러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자기가 지킬 능력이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지킬 수 있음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고 주어진 삶을 날마다 성실하고 충성되이 살아가는 삶, 그것이 겸손이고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믿음이 될 거예요. 또한 여러분, 바벨론이 무너지는 모습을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54절과 55절 말씀 읽으실 텐데요. 이 구절 안에 소리라는 단어가 몇 번 있는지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54절과 55절 읽겠습니다. 시작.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 큰 소리를 끊으심이로다. 원수는 많은 물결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여러분, 이 두 구절, 짧은 구절 안에 소리라는 단어가 무려 4번이나 등장하죠. 성경에서 반복은 무엇입니까? 증폭, 강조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벨론 사람의 부르짖는 소리와 메데바사, 그 바벨론을 무너뜨릴 메데바사 연합군의 공격하는 소리가 뒤엉켜질 때 이렇게 처참할 것, 그 상황이 엄청 처참할 것을 극대화해서 표현해내는 겁니다. 마치 쓰나미와 같은 어떤 지진과 같은 해일과 같은 그 피할 수 없는 자연재해 같은 그 큰 어려움이 이 바벨론을 덮칠 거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요, 바벨론에게 이렇게 내려질 엄청난 재앙이 언제 주어졌는지가 갑자기 59절과 60절에 나타납니다. 이 참 재미있는데 59절과 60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9절과 60절 시작. 유다의 시드기야 왕인 제4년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라야는 병참감이었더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한 기록한 모든 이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여러분, 시드기야 왕 제4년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은 BC 593년입니다. 예루살렘이 완벽하게 멸망하기 바로 직전 한 7년 전쯤이죠. 나라가 완전 풍전등화 같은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두 번 BC 605년과 BC 597년에 많은 사람들이 포로가 되어서 이미 끌려간 상태였습니다. 예레미야는요, 선지자로서 시드기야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향하는 스라야에게 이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이때 끌려가는 이때 스라야는 병참감이라고 하는데, 이 병참감은 뭐냐면 수도방위사령부나 사령관, 이 수도방위사령관이나 대통령 경호처장 정도 되는 자리입니다. 이 병참감으로서 역할도 해야 했지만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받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어야 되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아마 목숨을 걸어야 할 정도의 일이었지만 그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 내용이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인데 50장과 51장을 완벽하게 표현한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본문의 마지막 절인 64절, 이 4절에는 바벨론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우리 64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벨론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셨어요. 처음에 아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바벨론 사람들은 콧방귀를 뀌었을 겁니다. 아니, 아무런 관심조차 없었을 거예요. 왜냐? 그런 것들이 이루어질 거라고 상상조차 하지 못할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말은 선지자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바벨론은 그 말씀 그대로 역사 속에서 완벽하게 사라지고 맙니다. 그래서 영원히 살 것 같았던 바벨론은 세상 속에서 완전 없어지고, 완전히 없어질 것 같이 피폐했던 이스라엘은 여전히 살아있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누가복음 13장 2절에서 3절의 말씀을 좀 함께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에 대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그래서 이것을요, 오늘 본문에 맞게 다시 구성해서 써보면 이렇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바벨론 제국 사람들이 이같이 무너지는 것을 너희가 보는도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바벨론과 같이 다 망하리라. 당시에 바벨론은 초강대국이었습니다. 강대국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사용된 귀한 도구였습니다. 그러나 그에 반해 유다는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몰락해 가고 있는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가 되어갈 때는 유다가 영원히 끝나는 것 같고 바벨론은 영원할 것 같았어요. 그러나 역사의 이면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영원할 것 같은 바벨론을 영원히 끝내버리시고 유다는 영원히 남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지금 당장 다른 사람들보다 잘 나가느냐, 더 나아 보이느냐 하는 이것보다 우리가 누구의 손에 있는가, 우리가 누구의 손 안에서 살고 있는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자신의 도움이, 잘나감이, 어떤 문제 없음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서부터 온다고 생각되면 우리는 이미 바벨론과 같은 사람입니다. 언제 멸망할지 모르는, 그러나 그 멸망함이 갑작스럽게 내게 다가와 내게 완벽한 파멸을 안겨줄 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자신의 도움이 하나님께서 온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는 하나님과 함께 지어져가는 인생이 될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영원히 그 출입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새벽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을 먼저 인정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도움을 날마다 느끼며 살아가서 날마다 하나님과 지어져가고 오늘도 그 하나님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도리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나아갈 바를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렇게 구하고 찾는 이들에게 여러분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길을 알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우리 함께 하시고 오늘 우리가 행해야 될 바를 알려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한번 부르짖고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